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고 또 우리 심령에는 하나님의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가정에서 앱으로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축복이 함께합니다. 자, 오늘 우리 네 번째 날 고난주간 메시지 내용은 사실 오늘 14장 17절에 보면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고 가서 이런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예수님은 이 마지막 이 한 주간의 모든 것을 이미 다 준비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사람도 이미 준비하셨고, 또 모든 환경도 준비하셨고, 또 제자들도 준비하셨고, 이제 특별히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큰 사랑을 받으셨습니다. 뭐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큰 잔치가 이루어졌고, 즐거운 그러한 식사, 그런 시간이 있었을 때 또 한 여자로부터 값비싼 향유를 부음받아 그 잔치에 아름다운 향이 넘치는 최고의 사랑이 그 안에 부어졌습니다. 원래 이제 유대인의 날짜 계산법은 우리는 뭐 새벽 0시부터 하루가 이렇게 시작되지만 유대인들은 이게 저녁부터 하루가 시작됩니다. 저녁부터. 그래서 오늘 아까 17절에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고 갔어. 이제 저물었다는 것은 나는 유월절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유월절이 시작됐다. 유월절. 원래 우리 예수님이 유월절 날, 명절 유월절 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어 있죠. 그래서 나는 저물매가 또 하루가 이 날부터 이제 유월절의 시작입니다. 유월절 시작. 그래서 유대인들은 항상 유월절 잔치를 위해서 음식을 늘 준비했죠. 그래서 항상 유월절 되면 온 가족들이 모여서 그 유월절을 하나님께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식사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그 바로 전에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의 질문을 따라 유월절 잔치를 준비하라. 그래서 어떤 한 다락방에서 유월절 잔치를 다 준비해놓고 이제 열두를 데리고 가서 유월절 식사를 하는 그런 말씀이 여기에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래 그냥 구약에는 유월절이라는 게 알다시피 애굽에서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그들이 애굽에서 이제 탈출하는 그런 유월절 어린 양을 먹고 마심으로 그들이 새 힘을 얻어서 애굽을 탈출하는, 그들이 구속받고 해방된 날을 기념하는 그러한 잔치 되겠죠. 영적으로 보면 우리는 죄에서 구속된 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은 계속 유월절 행사가 가장 하나님의 절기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그 유월절을 아주 귀하게 여기죠. 특별히 유대인들은 뭐 유월절, 그다음에 초막절, 오순절, 초막절 이렇게 세 개의 절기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데 이제 유월절 날짜가 시작됐기 때문에 이제 모든 음식을 준비하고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마지막으로 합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말할 때 유월절과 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만찬은 다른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유월절 식사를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함께 하고 그 식사가 이제 끝날 쯤 될 때 주님이 이제 주님의 만찬을 다시 한번 제정합니다. 식사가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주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떡을 주시고 잔을 주시면서 이제 유월절을 이제 끝을 내시죠. 그래서 우리는 유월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유월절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의 만찬, 성만찬을 지키는, 왜? 주님을 기념하는 그러한 의미로서 그것이 대체된다는 것입니다. 뭐 유대인들이야 유월절을 계속 지키겠지만 우리는 유월절이 끝났고 우리에게는 주님이 주신 만찬을 기념하는, 주님만을 기념하는 그런 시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 볼 필요가 있다. 그러면서 이제 19절에 보니까 18절이죠. 18절에 보면 특별히 아마 12 제자 중에서 그냥 가룟 유다가 있는데 많은 자는 사람들이 연구를 할 때 가룟 유다가 만찬을 띄었겠느냐 안 띄었겠느냐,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떡과 잔을 먹었겠느냐 안 먹겠느냐, 이렇게 어떤 질문들이 많아요 실제로. 근데 사실 유월절 식사는 같이 했습니다. 유월절 식사는 같이 했고 식사 도중에 이 중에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배반할 것이다. 이름을 정확하게 지명하지 않았지만 본인은 알았죠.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이 놀래서 접니까? 나는 아니죠. 이런 이야기를 쭉 하면서 그 중에 나는 아까 읽었을 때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18절 보니까 다 앉아 먹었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이렇게 이야기를 쭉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다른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 같은 경우에 보면 그가 이제 유월절 식사를 끝냈을 쯤에 조용히 나갑니다. 그러면서 떠났을 때 그가 그 유월절 식사를 끝내고 나갔을 때 그때 이제 유다가 빠진 후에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는 22절에 이런 말씀이죠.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이렇게 주님에 대한 몸과 피를 상징하는 만찬을 세우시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가룟 유다는 참으로 믿는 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주님의 몸에 진짜로 참여를 시키지 않았다는 것이 보통 우리의 정식적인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떡을 떼며 이렇게 말씀을 떡을 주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잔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죠. 23절에 보니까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심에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보통 이제 우리 교회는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우리 하나님의 성회는 한 달에 한 번씩 성찬 첫째 주에 합니다. 근데 우리가 먹는 이 떡과 이 잔의 영적인 의미는 무엇인가? 뭐 기본적으로 아시는 분도 있지만 사실 떡은 생명을 말합니다. 생명. 원래 예수님의 몸 안에는 바로 하나님의 생명, 원래 하나님 우리에게 주고 싶어 했던 그 생명이 예수님의 몸 안에 계셨어요. 근데 그 생명이 이제 몸이 찢겨야 그 생명이 해방돼서 우리에게 주어줄 수 있는 그런 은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것은 내 몸이다고 말한 것은 이제 주님의 몸이 찢겨지고 죽으신다, 몸이 찢겨지고 죽으심을 알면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해방돼서 우리에게 주어주는 최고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떡을 대할 때마다 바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구나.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생명이 바로 나에게 주어진 축복이구나. 그래서 바로 이 떡은 바로 너희를 위하는 내 살, 바로 나의 생명이라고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 줍니다. 여러분들이 떡을 받을 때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 그 그리스도의 생명이 바로 내 안에 들어왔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잔은, 원래는 이 잔은 바로 우리는 다 죄 가운데 있죠. 그래서 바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로 우리의 죄가 다 씻겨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잔은 모든 저주가 끝나고 이 잔은 이제 나에게 축복으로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 잔을, 포도주 이 잔을 축복의 잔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떡은 생명의 떡이고 이 잔은 축복의 잔입니다. 왜? 이제 그 피로 모든 죄의 저주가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성찬을 대할 때마다, 이 떡을 대할 때마다 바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생명이 나에게 주어진 축복이구나. 또 잔을 마실 때마다 바로 하나님 나에게 주신 축복의 잔이구나. 모든 저주는 끝났구나. 그런 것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그것이 이제 우리 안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는 바로 생명과 축복이 부어졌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다시 한번 주님께 감사하면서 주님의 그 큰 사랑을 기념하는 그러한 우리의 성찬의 의미를 가질 필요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이제 유월절 마지막 식사를 하시고 이 만찬을 주님의 그 살과 피로 만찬을 제정하시고 이제 그 첫 번째 이 유월절 날, 오늘이죠. 그러니까 우리 지금 오늘 저녁부터 내일 금요일이라면 금요일 날 돌아가시니까 그 시간적으로 첫 번째 하신 일이 그겁니다. 근데 마가복음에 나오지 않지만 또 두 번째 일을 행하신 일은 바로 그날에 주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다. 요한복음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 그 요한복음에 그 예수님의 제자를 발을 씻긴 이유에 대해서 설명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뭐 요한복음은 바로 생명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거기에 기록이 됐습니다. 마가복음은 좀 역사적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그 부분이 빠져 있지만 일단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식사를 다 끝내시고 만찬을 끝내시고 이제 겉옷을 벗으시고 허리에 수건을 띠시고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씻겨주시면서 이제 마지막에는 내가 너희를 씻겼으니까 너희도 서로 씻겨줘라. 발을 씻긴다. 발을 씻긴다냐? 유대인들은요 워낙 먼지가 많은 땅입니다. 그래서 종종 이렇게 식사가 준비됐고 친구들과 잔치 같은 걸 할 때 집에 초대를 받으면요, 뭐 오는 도중에 다 발에 먼지가 다 묻기 때문에 이 발을 안 씻고 들어가면 그 잔치의 분위기가 뭐 요즘에 식당이 나는 이렇게 뭐 입식 좌식 이렇게 종류가 두 개가 있어갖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 방바닥에 방에 앉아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냥 책장 이게 뭐 의자에 앉아갖고 테이블에도 식사하는 게 좋은데 뭐 옛날은 그렇지 않았으니까 다 이게 방에로 들어갔어요. 방에 들어가려면 당연하게 신발도 벗어야 되고 발을 이렇게 보여줘야 되고 여기 깔아야 되니까 발이 좀 이렇게 먼지가 많으면 어때요? 분위기가 냄새가 나고 그러면 아주 분위기가 아주 안 좋으니까 항상 이렇게 서로 서로를 어떻게 잔치를 아주 기쁘게 하기 위해서 항상 유대인들은 이렇게 어떤 집안에 들어가기 전에 손과 발을 꼭 씻는 그런 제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래서 뭐예요? 서로의 교제가 원만하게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서로의 좋은 교제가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 뭐 사실 먼지가 묻었다는 것은요, 죄를 졌다는 그런 뜻은 아니죠. 그러나 더럽혀졌다는 그런 뜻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는 아니지만 더러워지면서 깨끗이 늘 우리가 <coughs> 씻겨줘야 된다. 믿으시면 아멘. 그럴 때 서로의 교제가 아주 좋아집니다. 우리 서로 관계도 그래요. 가정에서의 관계도요. 서로 이렇게 싸운 것도 아닌데 서로 마음이 편치 않은 경우에 어색한 경우가 있어요. 서로 봉사할 때도 그래요. 싸우지도 않았지만 서로 애매한 분위기, 서로 말하기도 그런 분위기가 사실 있습니다. 우리 가정에서는 그런 체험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교역자들도 마찬가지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우리 아내가 나를 너무 챙겨주는 걸 난 되게 싫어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날씨가 쌀쌀하니까 코트 하나 걸치고 가세요. 그러면 그리고 그러면 저는 그냥 갑니다. 그러면 저는 만약에 부인이 이렇게 나와서 아 이거 입고 가요. 그러면 그냥 기분이 안 좋아. 그냥 가만 놔두면 되지 왜 이렇게 그러신지. 그냥 그렇게 마음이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런 분위기가 있다 그러면 괜히 서먹해져요. 그렇잖아요. 그냥 뭐 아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뭐 내가 잘못 안 입혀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게 입혀주면 그러면서 거리 관계가 애매해지는 경우. 이것은 죄도 아니에요. 그냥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냥 구차한 그런 감정들이 사람 사이에 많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결돼야 되는? 그럴 때는 어떻게 서로 발을 씻겨줘야 돼요. 발을 씻겨줘야 돼요. 그럴 때는요, 그냥 사실 제일 좋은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고 같이 그냥 찬양하고 우리가 저쪽에서 그런 관계들. 그럴 때만이 그것이 풀릴 수가 있어요. 다르게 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발 씻겨주는 것이 서로 필요하다. 죄는 아니지만 서로의 관계의 어떠한 교제를 위해서 서로를 섬기는 마음. 항상 나의 어떠한 겉옷을 벗어버리고 나의 지혜와 내가 가진 지식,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제가 겸손하게 낮은 마음으로 허리를 띄고 남들을 이렇게 섬기는, 사실 뭐 우리가 이 더러움에서 애매한 그런 관계에서 회복되려는 것은 딱 성령을 서로 이야기하고 사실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서로 이야기하고 그런 교제 가운데 또 아니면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의 법으로 말미암아만이 그것이 저절로 씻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가 애매할 때는요, 다른 얘기할 필요 없이 그냥 아유 제가 전에 이 말씀을 한번 읽었는데요, 이 말씀이 참 은혜가 돼요. 이렇게 이런 영적인 이야기를 싹 하면요, 자연스럽게 그 어색한 분위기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싹 사라지게 돼 있어요. 그것이 서로 영적으로 씻겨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서로 죄는 아니지만 어색한 관계에서 서로를 씻겨주는, 발을 씻겨주는 관계의 회복이 필요하다. 그래서 일단은 그날 주님은 제자들에게 세족식을 해주는 그러한 것을 하시면서 그리고 너희도 그것을 지켜 행하라. 이런 말씀들이 실제로 그 유월절 만찬이 제정된 후에 세족식이 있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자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감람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십니다. 그냥 그날 잡히시죠. 그리고 그날, 그러니까 지금 뭐 그날 마지막 날은 이제 저녁부터 시작되니까 이제 식사하시고 세족식을 해주시고 나서 이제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 가운데 그 로마 군인과 대제사장이 보낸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습니다. 밤이죠, 밤. 그래서 12시쯤 이렇게 시간이 어두워지고 저녁이 쭉 밤이 새벽이 쭉 되면서 이제 대제사장에게 재판을 받고 또 빌라도에게 넘겨지고 하루 만에 급속하게 모든 것이 진행되고 아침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그리고 3시까지 십자가에 계십니다. 그냥 짧은 시간에 그냥 급속도로 진행되면서 하루아침에 재판도 그냥 딱딱딱딱 끝나고 그냥 십자가에 그냥 끌려서 그냥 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런 이야기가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우리 주님은 유월절 날 또 유월절 어린 양 오셨기 때문에 그날 죽으셔야 되고 그날 이루어지는 일들이 거기 14장, 15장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주님은 이제 감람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한 말씀 해 주십니다. 우리 27절 한번 읽어보니까 14장 27절에 이렇게 말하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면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깨어 있으란 말과 함께 경고를 하죠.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가 말하죠. 다른 사람은 다 버려도 나는 끝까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님께서 네가 오늘 밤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겟세마네에 올라가서 그냥 기도를 하시죠. 제자들도 그냥 기도를 같이 해야 되는데 그들이 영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또 육신적으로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들도 피곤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결국 그들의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 주님은 항상 우리에게 우리를 어떤 상태, 영적인 상태를 이렇게 보여주시고 드러나게 하십니다. 실패케 하는 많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 말씀과 성령 안에서 드러난다는 것이 되게 큰 축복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허물과 부족함을 자꾸만 덮으려고 하고 감추려고 합니다. 그러면 자꾸만 내 진정한 모습이 나타나지 않고 남들도 자신 우리를 볼 때 진짜 잘못된 모습을 진짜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실제로 우리의 진정한 모습이 드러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우리가 얼마나 약하고 우리가에게 얼마나 거짓이 있고 우리가 부패함이 우리 안에 이렇게 드러나고 또 스스로 내 자신이 그것을 알고 깨닫고 그것을 또 우리가 인정을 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의 드러남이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꼭 기억하세요. 많은 사람들은 내 멋있는 모습이 능력이 나타나야지 쓰임받는다는 생각을 많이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실패와 부족함들을 드러나게 하실 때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있는 모습을 다 보여주시고 바로 우리가 그것을 다 자백하고 고백할 때 하나님, 우리는 점점점 하나님과 깊이 연합되고 하나 되는 그런 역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베드로 같은 경우는 그날 자기가 세 번을 예수님을 재판받을 때 뒤에서 세 번을 어린 여자의 그 증언에 놀라면서 부인하면서 또 예수님의 이름을 저주하면서 세 번 부인하면서 통회하고 심히 통곡하는 그런 고백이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그전까지만 해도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주님을 끝까지 사랑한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그렇지 못하는 자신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애통한 마음을 갖고 그는 나중에 성령 충만을 받고 나서 새로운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뭐 내일 계속 말씀을 나누겠지만 일단 우리 주님은 야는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와서 기도를 하시죠. 우리 32절에 보니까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하면서 이제 기도를 하게 됩니다. 또 그냥 기도를 쭉 하고 제자들은 또 떨어져서 뭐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기도를 안 했던 거야. 대부분 피곤하니까 그게 뭐냐, 저녁하고 새벽이니까 얼마나 이제는 졸리겠습니까? 그래서 제자들은 많이 잠 가운데 자고 있었어요. 그래서 33, 37절에 38절에 보면 써 있어요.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나를 버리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도 막상 예수님이 그냥 기도를 깊이 하시고 한번 와서 보니까 다 자고 있어요. 그래서 야, 너희가 자고 있느냐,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 이상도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냐. 그래서 우리 조영기 목사님은 이 말씀을 늘 붙잡고 이 성도들은 하루에 한 시간은 꼭 기도해야 된다. 믿으시면 아멘. 그 한 시간 정도만 깨어서 늘 있으면 하루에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옛날 설교에서 이 말씀에서 바로 우리가 한 시간만 하루에 기도만 할 수 있다면 웬만한 시험은 이길 수 있다. 우리가 시험에 드는 이유는 뭐예요? 사실은 기도 안 해서 그래요. 시험하는 자 사단은 항상 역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 여러분들이 한 시간을 한 번에도 할 수 있지만 뭐 한 시간을 오전에 오후에 딱 두 번 30분씩 나눠갖고 두 번 이렇게 기도도 할 수 있다면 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렇지 않으면 나 20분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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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시간 이상 양은 내가 채우겠다. 이렇게 여러분들 깨어 있다면 그것도 바로 모든 시험에서 이길 수 있는 길이 아닐까. 그래서 38절에 말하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여러분도 이게 마음에 결단 한번 하십시오. 내가 하루에 얼마요? 한 시간은 내가 기도하겠다.
그것이 뭐 한 번에 쭉 이어서 한다는 기도의 의미보다는 여러분들이 내가 적어도 하루에 한 시간의 양은 채우겠다. 뭐 어찌하든 여러분들이 30분, 30분, 아니 20분씩 세 번 하든 내가 적어도 한 시간은 채우겠다. 이런 어떠한 결단과 성령을 의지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만큼 우리가 생각이 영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근신하고 있다는 거예요. 깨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시험에 이길 수 있는 그런 승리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이제 주님은 계속 기도를 하십니다. 그런 내용은 이제 내일 하고요. 우리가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주님의 그 우리에게 베푸신 주께서 유월절 마지막으로 식사를 끝내시고 이제 주님의 만찬, 주님을 기념하라는 만찬을 세웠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떡과 그 잔의 의미가 무엇인가? 아, 그것은 생명을 우리가 얻는 것이고 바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들이는 것이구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떡과 잔을 들 때마다 예수의 생명으로 충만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그러한 주님을 기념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서로 서로에게는 발을 씻겨주는 영적인 이렇게 어색함과 영적인 눌림에서 서로 서로를 해방시켜주는 모든 서로의 꺼리낌에서 자유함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씻김이 필요하다. 서로에게는 항상 우리는 서로에게 그러한 영적인 발씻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한 시간 한 시간 어떻게 해요? 내가 깨어서 기도하겠다. 이런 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